그랬지. 우리 동네에 진짜 백수가 하나 있어. 백수. 어, 진짜 그 형은 재수없더라. 부인은 죽기 살기로 일하러 논밭 깔고, 어? 똥찌개 지고 그 앞으로 두 걸음 하루 종일 하는데, 어? 그 하루는 이 남자가 그래도 남자라고 남자 구실한다고 세상에 부인이 딱 집에 들어오니까는 자식들은 다 작은 방에다가 감금시켜놓고, 감금시켜놓고, 에? 그 다음에 딱 와이프한테 어깨를 주물르더니, 여보, 오래간만에 우리 밀린 일순 한번 찍을까? 그러니까 그게 되냐고. 그 힘들고 똥찌는 저그 부인이 하는 말이, 여보, 아니야, 오늘은 내가 도저히 안 돼. 그리고 참 진짜 여자로서는 당신은 모르는 게 하나 있어. 여자가 몸만 힘든 게 아니라 한 달에 한 번이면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피를 흘려. 어? 뭔 말인지 알지? 그러니까 나는 안 되고 내가 오늘 오만 원을 줄 테니까 당신이 정 못 참겠으면은 저 읍에 가서, 해남 읍에 가서 하고 오시오. 그러니까 이 남자가 얼마나 좋았겠어. 오만 원 그놈을 딱 하고 이제 택시를 타고 가야 되는데, 확 기다려도 마음은 급하지. 콩밭에 가 있지 마음은. 갈 수가 없어. 택시가 없어. 그래서 논둑길로 새길로 막 가는데 뒷집에 영숙이 엄마가 피 뽑고 있다가, 에마리오 칠복이 아버지 어디 가요? 그러니까 아이, 세상에 우리 각시한테 아, 안 돼. 안 된다 가네. 오만 원 줘가지고 내가 지금 읍에 한번 색시집에 한번 하러 가네. 그러니까는 어디 그, 근데 세상에 그러 아 그러시냐고. 그럼 뭐 거기까지 갈 거 있냐고. 아, 이 뭔데 그거 가지 말고 나하고 여기 논둑에서 봐봅시다. 그렇게 딱 한번 했네. 아이, 세상에 그 해남 읍으로 간 사람이 그 뒷집에 칠복이 엄마하고 영, 예? 한번 하고 났더니 오 분 만에 집구석에 온 거야. 그러니까 지금 각시가 가만히 놔둬. 세상에 당신은 뭔 일이냐. 읍까지 가려면 한 시간 걸리는데 어떻게 빨리 왔냐고. 그러니까는 세상에 여보, 내가 이런 말을 해도 될랑가 몰라. 내가 읍으로 가는데 택시가 안 잡혀서 논둑길로 새길로 가는데, 예, 뒷집에 영숙이 엄마가 피 뽑고 있어서 이렇게 얘기해서 사실대로 얘기했더니, 그러면 뭐 거기까지 갈 거 있냐고. 나하고 여기서 밥을 자고. 아이고, 그럼 잘했어. 사람이 살아가면서 어찌 내 것만 묵고 산다. 너무 것도 묵어야지. 그리고 사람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봉사활동을 할 줄 아는 자는 행복한 자요. 예. 그래, 아, 영숙이 아버지 그러면은 그 오만 원 돈 다 줬어. 그랬더니, 어? 그 옆에 내가 달라 해서 내가 다 줘버렸지 뭐. 그랬더니 이 옆에 내가 하는 말이, 세상에 호랭이 씹어갈 년, 나쁜 년, 개 같은 년, 그럴 수가 있냐고. 내가 지금 신랑하고 할 때는 삼만 원 받았는데 지가 오만 원 받아야 돼. 그러다 박수 한 번 더 쳐줘. 박수 한 번 더 쳐줘. 아이고, 고맙소, 고마워, 고마워.